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 이 편입니다. 일 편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편은 이제 같이 이어서 이제 내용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우리나라 건국의 이후부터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면 육 장 대한민국의 개혁, 자유와 번영의 조건, 칠 장 한국전쟁과 국민의 탄생, 팔 장 한미동맹, 한반도 평화의 조건, 구 장 사일구 혁명과 영웅의 퇴장, 그리고 부록으로 이승만 관련 애국 설교 모음이 네 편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편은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건국이 된 이후에 이제 개혁, 우리나라를 이제 개혁하고 이제 여러 가지 개혁하고 이제 여러 육이오 전쟁을 겪고 다시 나라가 재건이 되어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돌아가시기까지 그 시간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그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뭐 뉴스나 이런 역사 시간에 배운 것들, 어떤 단편적인 그런 지식들을 이제 이렇게 단편적인 짧고 짧고 짧은 짧은 그 내용들을 이제 역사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나의 이야기로 이렇게 자세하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읽으면서 이렇게 쉽게 읽을 수 있으면서 아, 이게 세계 정세가 이렇게 돌아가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했구나라는 그런 이제 전체적인 걸 나도 같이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우리나라의 역사의 흐름을 같이 볼 수 있어서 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마지막에 하와이로 정말 원치 않는 이제 망명을 가서 이제 돌아가시, 돌아가시고 또 프란체스카 여사님이 그 돌아가셨을 때의 내용을 읽으면서 그냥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를 정말 목숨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랑한 그런 지도자가 있었는가 라는 생각을 했고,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이렇게 크게 쓰셨다는 것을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어, 이제 편견을 깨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에 집중하면서 우리나라 건국의 역사에 집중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대단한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단한 우리나라에 이렇게 대단한 하나님의 정말 기독교 지도자, 정말 우리 애국 지도자 이승만이 있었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이 시대 이십일 세기에 정말 애국 청년으로, 우리나라 애국자로 또 기독교인으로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이제 내용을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건국 이후에 대한민국을 승인한 나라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의 최우선 과제가 이 차 유엔 총회에서 대한민국이 정식으로 승인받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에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이 된 이제 유엔 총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때 장면, 김활란, 장기영, 모윤숙, 정일영이 파견이 되었습니다. 이때 정말 여권도 정말 처음이어서 일본에서 인쇄를 해야 했고 하-, 여권도 한국에서 만들지도 못하고 일본에서 인쇄했는데 가로 세로 오십 센티미터의 초대형 여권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 갔을 때 응? 소련 대표 비신, 비신스키가 필리버스터 전략을 하면서 이승만과 대한민국에 대한 비난을 계속 발언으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유엔 총회에서 이 비신스키랑 이 소련 사람들이 이제 계속 끊임없는 발언으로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월에 시작됐던 총회가 십이월로 접어들었는데 계속 대한민국의 승인이 나지 않았어요. 계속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수십 개국 대표들에게 대한민국의 독립을 설명하고 승인을 호소했지만 이제 계속 이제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의 마지막 날을 남겨놓고 있을 때 장면, 장면이 이제 내일 새벽 세 시에 하나님께 기도드리러 성당에 가겠다라고 했을 때 모윤숙이 같이 동행해서 가서 그날 새벽에 이렇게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정말 마지막 날이었으니까 결전의 날이었죠. 그때 이제 그렇게 기도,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온 날에 이제 또 그 유엔 총회에서 이제 비신스키가 이제 또 막 그렇게 비난을 하고 필리버스터를 하려고 했는데 눈을 번뜩이고 팔을 들어 휘두르려는 자세를 보이던 비신스키가 별안간 목이 메더니 십오 분 만에 내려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가 퇴장해서 이제 총회가 즉각 투표에 들어가서 마침내 한국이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정부로 유엔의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유엔의 승인이 훗날 이 나라를 살렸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유엔의 승인이 있었기 때문에 합법정부로 이제 우리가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 유엔에서 이렇게 합법적으로 북괴에 대한 반격을 결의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비신스키가 왜 갑자기 마지막 날 목을 움켜쥐고 퇴장했나 했더니 갑작스런 치통과 성대결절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것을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의 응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엔 승인은 종, 중국을 종주국으로 섬기는 사 대 외교를 지속했던 우리나라가 당당한 독립국으로 세계와 교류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에게 정말 큰 업적 중에 하나가 토지개혁이었는데 이제 백성이 소작농이고 주인은 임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에게 토지의 문제는 곧 인간의 문제였고 민주주의의 문제였다. 땅이 없어 노예처럼 사는 백성들을 땅을 가진 국민으로 해방시키는 문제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 오천 년을 지배했던 지주제, 조선왕조 오백여 년을 군림했던 양반제가 붕괴한 것은 이승만이 추진한 농지개혁을 통해서였다라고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토지개혁은 합법적인 절차를 따라서 진행이 되었으며 나라가 세워질 때부터 농지는 농민이 소유한다는 원칙을 아예 헌법으로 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농지 분배 대금을 일 년 수확량의 백오십 퍼센트로 결정이 되어서 소작료 오십 퍼센트로 계산해서 삼 년만 소작료를 내면 그 다음부터 지주가 되는 이제 그런 개혁을 서-, 이제 한 것입니다. 그래서 토지 개혁은 우리 국민에게 자유와 평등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어, 여기서 베트남도 성공적으로 토지를 분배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 어, 그 뭐지? 메콩강 삼각주에 가보면 여전히 지주는 지주고 소작인은 소작인이에요. 그러니까 베트남도 이제 토지 개혁을 했지만 계속 지주가 남아있고 소작인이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댐 때문이라고 합니다. 베트남 정부가 토지는 분배했지만 범람하는 메콩강으로부터 토지를 보호할 댐을 건설하지 못했기 때문에 해마다 반복되는 홍수에 당장 먹을 것이 없어진 농민들이 앞을 다투어 토지를 팔았고, 그래서 계속 지주와 소작인이 계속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는 여기에서 보면 이승만이 토지를 개혁하고 박정희가 댐을 쌓았습니다. 그것이 단군 이래 최대의 번영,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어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도 베트남 같이 실패할 수 있었지만 그 이후에 박정희가 댐을 설치함으로써 우리도 성공한 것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육이오 전쟁 두 달 전에 토지개혁법이 발표가 되었다는 게 정말 한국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받았다는 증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서적 경제제도를 주창했던 대천덕 신부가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 음, 어, 토지개혁 이제 두 달 뒤에 육이오 전쟁이 터졌는데 북한이 전쟁 전부터 토지개혁을 통해서 대대적인 선전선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토지 무상분배를 열렬하게 선전을 했는데 농민들은 이미 우리나라의 토, 남한의 토지개혁법을 통해서 일단 이제 토지개혁을 이미 이제 경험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았어요. 이 공산당들의 이 술책에 넘어가지 않았고, 그 다음에 환영받지도, 환영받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국민의 대부분을 차지하던 농민들이 자신들의 땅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타이밍이 하나님이 육이오 전쟁 두 달 전에 토지개혁을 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문맹률이 팔십 퍼센트가 그 당시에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민주주의가 제대로 되려면 반드시 종교와 교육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입국론을 이제 주장을 했지요. 그래서 초등교육은 의무적이며 무상으로 한다고 명시하고, 대한민국은 건국할 때부터 교육은 부모가 좌우할 수 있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이 나라에서 태어난 모든 국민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들은 육이오 전쟁 당시에도 병역에서 다 면제를 시켰습니다. 이것은 왜냐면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우리나라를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나고 다시 복구하고 성장시킬 것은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대학생 인재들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인재들을 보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제 한강의 기적은 이승만과 박정희의 공동 작품이라는 결론이 가능해진다. 눈에 보이는 공장과 수출품과 고속도로는 박정희가 만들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은 이승만이 만들어냈기 때문이다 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기독교 최초의 예수, 아, 동양 최초의 예수교 국가로 이제 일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승만을 흔히 모세에 비유하는데 실제 이승만과 모세 사이에는 유사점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노예했던 민족을 구출하고 또 이승만도 그 우리나라 그 일제 치하에 있던 우리 민족을 독립한, 이제 독립시키는데 이제 그렇게 일, 노력하고 기도의 사람, 그 다음에 또 끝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승만도 끝내 발전된 조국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는 점 등에서 정말 이 시대에 우리나라에 보내준 하나님의 모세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육이오 전쟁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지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최강 수준의 소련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최신식 소련제 무기로 무장한 북괴군을 막을 수는 없는 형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라는 작았지만 대통령은 컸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이 개인적으로 쌓아올린 그 해외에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쌓아올린 인맥들이 정말 대한민국에 많은 영향을 끼친 사례가 있습니다. 그 중에 맥아더 장군도 정말 이승만과 이제 정말 귀한 인연이었고 이미 알고 있는 인연이었는데 맥아더 장군이 우리나라에 정말 혁혁한 공을 세워줬죠. 그리고 전쟁 초기에 가장 중요했던 사건은 이승만과 트루먼이 즉각, 즉각적으로 싸우기로 결정했다는 점이다. 경제 문화기술 대국이었던 중국의 송나라는 싸우려는 의지가 없었기에 거란 여진 몽골에게 차례로 뜯어먹히다가 비참하게 멸망했다. 서방 국가들이 계속해서 싸우기를 회피했기에 히틀러는 순식간에 세력을 확장할 수 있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때 즉각적으로 싸우기로 결단했다는 것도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때 우리 국군은 단 한 개 대대 병력도 항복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어떤 민족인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제 그 육이오 전쟁은 기도로 싸운 전쟁이라고 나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전쟁에 대한 공식 기록을 남기라고 지시했는데 처음에 김광섭 시인이 맡았는데 사정이 생겨서 영부인이었던 프란체스카 여사가 기록을 맡았다고 합니다. 육이오와 이승만이라는 제목으로 출판되어 있는데 이 전쟁 일지는 곧 기도 일지라고도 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요즘은 잠자리에 누우면 전쟁 고아들의 애처로운 모습이 아른거리고 부상병들의 신음소리가 귓전을 맴돌아 통 잠이 오지 않는다. 서울시의 구호 대상 전재민 수만 해도 사십만이 넘는 데다 건장한 젊은 청년들이 전쟁터에서 불구의 몸이 되어 몸부림치고 있다. 전쟁 미망인도 수없이 늘어만 가는 이 엄청난 비극 속에서 나라와 국민을 이끌어 가야 하는 대통령의 잠자리는 오죽하겠는가. 한밤중에 침대에 엎드, 침대에 엎드려 하나님, 이 미련한 늙은이에게 보다 큰 능력을 허락하시어 고통받는 내 민족을 올바로 이끌 수 있는 힘을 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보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린다. 라고 이제 그 프란체스카 여사님의 기도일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육이오에는 이제 김일영은 한국 전쟁이 가져온 결과로 사람들이 조선인이 아니라 한국 국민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게 된, 갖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육이오 전쟁 당시에 우리는 한국 국민이라기보다는 남북한 구분이 없는 조선인의 정체성이 더 강했는데 이제 같은 조선인이 서로가 서로가 적이 되면서 이제 남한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 국민으로 이렇게 다시 정체성을 갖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말 맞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승만 대통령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는 반공포로 석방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돌아, 돌아온 병사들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없애버리는 공산주의자들이 더군다나 반공 노선으로 돌아선 포로들을 잔인하게 추-, 처리할 것은 너무나 자명했다. 그래서 이승만은 그들을 살리고 동시에 한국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유엔군에게 총부리를 들이대는 전무후무한 행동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탈린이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독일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돌아온 병사들을 모두 숙청해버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유로운 외부 세계를 보고 돌아온 이들이 소련의 독재체제에 반감을 가질 수 있다고 단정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파견한 로버트슨, 윌터 로버트슨 특사가 이제 포로 석방에 대해 항의할 때 이승만 대통령은 나는 반공포로를 공산 지옥으로 보내느냐 광명의 이 땅에 머물게 하느냐는 문제를 가지고 근 일주일 기도한 끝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이번 조치를 감행하였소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결과 이제 한미 이제 상호 방위 조약을 맺었는데 이제 해외에 주둔하는 미군이 공격을 받을 경우 미국 대통령은 합법적으로 의회 승인 없이 즉각 전쟁을 선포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미군이 주둔함으로써 만약 공산군의 공격이 있을 경우 미국은 즉각적이고 자동적으로 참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미 양국이 원하는 한 무기한으로 유효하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정, 전후 복구에 필요한 경제적 지원과 한국군을 칠십이만 명 수준으로 정말 이제 유, 이제 증강할 수 있게 군사 원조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정말 혁혁한 공을 세우고 했는데 사일구 혁명과 관련해서 정말 이제 아쉬운 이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미 동맹을 맺어낸 해가 이승만이 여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점점 이제 총명함이 둔화되는 것을 느꼈다고 하는데, 이승만의 노년을 불행하게 마무리한 일 등 공신이 이승만이 포, 이승만이 소속되고 이승만이 만들고 이승만이 소속된 자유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가장 망친 것은 인의 장막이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측근들이 둘러친 장막이나 대중과의 격리가 정치 지도자를 몰락시킨다는 것은 동서고금의 진리이다. 그래서 이승만은 이제 그 자유당에서 일어나는 그런 부정, 그런 부정 선거를 이제 정확히 파악을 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제 정확한 이제 판단, 이제 정확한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하지 못했고, 정확한 이제 판단하지 못했죠. 근데 여기에서 보면 이제 가장 문제는 이제 삼일오 선거, 가장 부정 종합 세트였던 삼일오 선거였습니다. 그래서 사일구는 일단 여기에서 또 경, 미국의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서 원조액을 줄여나갔는데, 이때 천구백오십칠 년 삼 점 팔억 달러였던 원조가 천구백육십 년 이 점 사억 불로 줄어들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정말 실업자 폭발 사태가 나타났는데, 그것이 이제 사일구를 만들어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의 종합 세트 삼일오 선거를 통해서 정말 그 이기붕, 이기붕을 이제, 어, 이제 이기붕을 대통령을 시키기 위해서 정말, 어, 이제 많은 부정을 저질렀죠. 근데 이때 삼일오 선거는 부통령의 누가 부통령이냐라는 것에 초점이 맞춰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그냥 대통령이라고 하고, 부통령이, 왜냐하면 이승만이 대통령이 이제 팔십오 세 고령이라 이제 유고하면 부통령이 승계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부통령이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 되게 치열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이제 장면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유당에서는 이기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기붕을 이제, 어, 이제 조병옥 대통령 선거 후보는 이승만, 조병옥이었는데, 조병옥이 갑자기 선거 한 달을 앞두고 미국에서 치료를 받던 중에 사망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은 이, 이승만이 이제 거의 확정이 됐고, 부통령이 누구냐, 장면이냐, 이제 이기붕이냐. 그래서 이기붕을 이제 부통령으로 시키기 위해서 자유당 지도부가 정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정부패를 많이 저질렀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이승만 이제 정말 오해했던 부분은 이승만이 지시를 해서 그런 자유당 사람들이 그런 부정부패, 그런 나쁜 짓을 다 저질렀다는 것이 아니라 이승만 대통령 몰래 자기네들끼리 그 이기붕을 부통령으로 앉히기 위해서 그렇게 작당을 했다는 것이 정말, 어, 그 부분에서 오해가 풀렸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승만의 대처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이제 김주열이 이제 마산에서 앞바다에서 시신이 되어 떠오르는 것을 이제 들으면서 사월 십이일, 십일일에 그 김주열 시신이 뜨고 사월 십이일에 혹시 선거가 잘못되었다고 들은 일은 없느냐라고 이제 장관들의 국무회의에서 물었지만 아무도 그 일을 솔직하게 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사임하고 다시 자리를 마련하는 이외에 도리가 없다라고 이제 말을 먼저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clears throat> 여기에서 보면 이제 대통령이 장관들에게 똑바로 말을 하라고 했을 때도 홍진기 내무장관, 최재유 문교부 장관은 뭐 공산당의 지시다라는 이제 그런 거짓말을 하면서 반공 조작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고, 이제 거짓말이 이제 난무를 했는데 사월 이십일일에서야 이제 대통령이 다 모든 실체를 알고 이제, 어, 그 두 명 이제 진실을 말하지 않았던 이 국무위원들이 모두 사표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 이기붕에게도 사퇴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월 이십이일에 그 고려대 학생들, 그 부상당한 학생들의 병실을 방문해서 정말 이제 <clears throat> 눈물로 이제 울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사일구를 선과 악의 대결로만 보면 영혼을 울리는 역사의 메아리가 들리지 않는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사일구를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승만이 지시하지 않았고 이승만이 정확한 진상을 이제 나중에서야 파악을 했다는 것. 그렇지만 그 인의 장막에 둘러싸여 속았지만 그, 인, 그 인물들을 뽑은 최종 책임자는 이승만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승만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정말 안타까운 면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음, 그리고 하야를 요구했을 때 사월 이십오일에 그 교수단에서, 고려대 교수단에서 하야를 요구했을 때 이승만이 물러나야 한다는 말을 자신이 이미 국무회의에서 처음으로 했고, 그 조윤제가 하야를 요구한 바로 다음날 곧바로 사퇴한 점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년의 과오가 평생을 쌓아, 쌓아 올린 인격을 허물어뜨리지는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끝까지 거기에 이제 뭐 권력에 이제 집착을 했다고 하지만 오히려 이승만은 권력에 집착하지 않고 하야를 요구했을 때 다음날 바로 하야를 했습니다. 그 거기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마지막에 이제, 음, 이제 한일 이제 나중에 이제 이승만이 잠깐 바람 쐬고 오시라라는 권유를 받아들여서 하와이로 갔는데 그것이 이제 유폐된 채로 생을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박정희 정권이 들어서면서 한일 국교 정상화가 추진되었는데 철저한 반일주의자였기 때문에 이승만의 귀국은 당시의 정부에게 커다란 부담이어서 고국에 돌아갈 수 없다는 통보를 받고 팔십칠 세 이승만은 그날 이후 다시는 걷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충격이 컸던 거죠. 그리고 이제 요양원에 입원하셨다가 이제 구십일 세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그 병실에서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을 계속 이제 많이 부르면서 이제 고국을 계속 그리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이제 평가한 것과 그 다음에 책에서 보면 그 말년의 그런 실정, 그런 잘못은 거대한 생애의 일부였을 뿐 그것으로 전체를 덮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일구만 찝어서 이승만에게 그런 잘못된 점을 이제 계속 강조를 하고 부각을 시키는데, 우리는 이승만의 전체 생애를 보고 그 안에 그 말년의 그 잘못도 정확히 보되 그 앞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룬 그 역사적인 사건들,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한 사건들을 정확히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승만의 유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하나님, 저는 너무나 늙고 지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민족을 위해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게 하소서 라고 기도를 하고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끝까지 독립투사적인 그 면이 있죠. 그리고 이승만은 끝까지 무국적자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독립운동을 할 때 이제, 어, 이제 김구는 중국, 서재필 안창호는 미국 국적을 취득했고 했지만 이승만은 끝까지 미국 국적도, 미국 시민 대통령이 미국 윌슨 대통령이 미국 시민권을 주겠다고 했지만 거절하고 무국적자, 나는 한국이 독립하며 한국인의 국적을 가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끝까지 무국적자로 활동을 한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에게서 우리는 신앙에 기초한 거대한 애국을 배운다. 그는 역사가 소용돌이 칠 때 주변으로 피신해서 안락을 즐기지 않았다. 대한 사람의 새 물줄기는 예수교라고 외치면서 시대를 향해 투쟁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란체스카 여사님이 돌아가셨을 땐 태극기와 성경책을 관 속에 넣어달라고 하시고 이승만 박사의 친필 휘호인 남북통일로 그 관의 덮개를 덮어달라고 유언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족의 새 물줄기를 찾아가는 예수혁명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 이십일 세기에 이승만 한반도의 그러니까 신앙과 애국의 전통을 이어 한반도의 예수의 혁명을 일으킬 그리스도의 군병들, 이십일 세기에 이승만들이 일어나기를 기원하며 글을 맺는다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승만이 왜 강조가 되느냐? 그것은 이십일 세기에 이승만들이 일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 이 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